2월 2일 강남구청 주차장에서 2016 설맞이 강남구 직거래장터가 열렸습니다. 강남구는 민족 고유의 명절 설을 맞아 농협중앙회와 함께 전국 40여 개 지자체의 우수한 농축수산물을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농민이 직접 생산한 한우, 과일 등을 시중보다 5에서 30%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한다는 소식에 이른 시간부터 많은 구민들이 장터를 찾았습니다. 또한 구는 우리 쌀, 우리 한우로 만든 떡만둣국 1000인분을 무료로 제공하고 응답하라 1988 부스에서는 옛 시절 추억의 군것질거리를 판매하여 장터 방문객들에게 추억을 선물했습니다. 유통단계를 대폭 줄인 직거래 장터를 통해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생산자에게 도움을 주고 구민들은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산지 농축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